이제 이 바이크는 제 겁니다. 와, 이거 내가 탔던 바이크랑 완전 다른데? 저 후진 못해요 진짜로. 아니 이렇게 비싼 바이크가 연료탱크만 오늘 나랑 약간 의상이랑 다 찰떡 아니야? 아니 R90에서 돈 좀만 더 주면 살 수 있어. 야! 아 시원해! 아니 겨드랑이야 말라라! 와 예쁘다. 오 시원해! 고생 끝에 낙이 온다!
공기 참 좋다. 바이크 타고 온 거야?
짠! 바이크의 레전드라고 불리는 혼다! 를 타고 온 건 아니고요. 예, 여기 주차되어 있는 남의 바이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운이입니다. 바이크 컨텐츠 여러분들 진짜 많이 기다리셨죠? 대체 바이크 보려고 구독했는데 바이크 영상은 왜 안 올라오는 거야? 얘 바이크 접은 거야 만 거야? 댓글들을 보고 저도 너무 답답했어요. 왜냐면 여러분, 제가 바이크를 사려고 했는데 제가 정해놓은 바이크 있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R90 그때 사려고 시승도 해보고 이제 아 이거다 무조건 이거 사야겠다 해서 딱 상담했는데 R90가 그때 출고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냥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 다우니 채널에 바이크를 보러 오신 많은 분들에게 그동안 바이크 컨텐츠를 못 전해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피디님 여기 엄청 예쁘죠? 여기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스트리트 36이라는 바이크 카페 겸 전시장 겸 게다가 구매까지 할 수 있는 바이크 카페 왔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 R90 다음으로 보고 있는 후보 2번을 만나러 왔습니다. 아니 제가 파소랑 막 바투메랑 막 다 여기저기 막 뒤지고 있었어요. 아 R90 어떻게 사지? 중고로 사야 되나? 할리도 한번 봐볼까 하면서 이렇게 막 보다 보니까 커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공랭식 팻보이로 시작을 해볼까 했는데 점점 이 돈만 더하면 이 돈만 추가하면 하다 보니까 오늘 바이크계의 거장 할리의 우두머리 오야봉을 만나러 왔습니다. 구매 안 하면 시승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억지로 쫄라가지고 시승까지 해볼 겁니다. 바로바로 가보시죠. 다랄라. 피디님 여기 엄청 예쁘죠? 오.
엄청 좋아.
여기 바로 바이크 카페 겸 전시장 겸 판매점입니다. 아니 저도 파소에서 이렇게 물건 보다가 여기에서 판매를 한다길래 여기 카페 아닌가 하고 일단은 왔거든요. 일단 왔는데 여러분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바이크들이 여기 쫙 전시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왜 우리 바이크 카페 가면은 그냥 장식으로 바이크 이렇게 세워놓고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모든 바이크가 이미 정비도 끝나고 판매까지 가능한 바이크들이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따라와보세요. 선생님 이거 뭔지 아세요? 이 전설의 바이크?
하야부사지.
오, 피디님도 이 정도는 아시는구나. 무서운 바이크 이거 하야부사. 이름만 들어도 무섭잖아. 하야부사 무서워. 와, 이렇게 뒤에는 할리로 딱 맞추셨네요. 저는 근데 할리는 이제 좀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맞출 수 있어요, 이름. 팻밥!
네, 맞습니다.
튜닝한 팻밥!
네, 맞습니다.
이거 괜찮은데? 이거 컬러도 유니크하고 앞에 이거 벌레도 안 맞고? 그리고 얘는 팻보이!
얘는 소프테일, 네.
소프테일? 그게 뭐죠? 소프? 나왔다. 할리를 책임지고 있는 청룡과 백호. 스글!
로우라이더 S, 로우라이더 ST 모델입니다.
경찰분들 많이 타고 다니시고 그런 거 아니나?
피디님 왜 건드리면 안 될 것까지 건드려요. 국가로까지 넘어가면 그 우리나라 경찰분들 BMW 타고 다니세요. 여기는 또 BMW 라인이구나. GS 1250.
네, 맞습니다.
뭐야 얘는? 리미티드 에디션!
혼다 액드방 750 모델입니다.
다랄라. 아무튼 오늘 이제 제가 시승할 바이크는 2층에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저 오토바이 리프트 차량이어가지고 네, 이동하는 차는 아닙니다.
오, 우와. 아, 이게 사람은 타면 안 돼요?
네.
아니 근데 이 약간 사람보다 바이크가 우대되는 세상이네. 여기 바이크는 엘리베이터 있고 사람은 계단으로 가야 되는. 여기는 2층에 우와 엄청 좋은데?
짜잔!
여기 약간 콘서트장 같은데? 설마 또 일어났던 모르겠어. 오, 여기서 이제 라이딩 와서 커피도 먹고 바이크도 구경할 수 있는 와, 그런 공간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다랄라. 여기 2층은 확실히 스페셜 존이 많네요. 오, 두카티. 우와, 여기는 스페셜 존에서도 더 스페셜. 와, 진짜 하이엔드급 바이크만 모여져 있어요, 피디님. 이게 진짜 웬만한 자동차값 뺨친다니까요. 피디님은 바이크 잘 몰라서 그래요. <laughs> 갑자기 시비 걸어서 미안해요. 이게 팻보이! 드디어 팻보이?
브레이크아웃 117 모델입니다.
브레이크아웃, 저 브레이크아웃 타봤어요. 알아요. 근데 왜 못 맞췄냐면 제가 탔던 브레이크아웃들은 다 앞바퀴가 이만했거든요. 무슨 마차같이. 그리고 아, 잠깐만 헷갈려. 상어가 스글. 아니, 로글.
그렇죠. 이게 로글입니다.
상어가 로글, 고래.
고래가 로글, 상어가 스글.
정확하게 네, 고개 상어라고 표현을 하시니까 조금 어렵긴 한데요.
다랄라. 제가 드디어 로글을 시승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원래는 여기 지금 스트리트 36에 있는 모든 바이크들은 판매를 위해서 전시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시승은 안 된대요. 구매를 하면은 탈 수가 있죠.
구매를 하면 당연히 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저는 아직 구매를 안 할 거예요. 확실하게 지금 말씀드렸죠. 이제 이 바이크는 제 겁니다. 빠밤. 다우니 드디어 꿈의 바이크 R90보다 조금 더 비싼 로글 시승해보다. 바로 가보시죠.
여기에 시승 동의서 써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맞다. 근데 제가 오늘 만약에 저걸 타보고 오, 3천만 원대 괜찮군 구매를 했는데 딱 타다가 갑자기 뭐 이거 사고차 같은데?
네.
이러면 보증이나 AS는 따로 해주시나요? 네.
한 달 이내에 확인이 되시면 환불 조치를 해드리고 있고요.
네. 100%요?
네, 실주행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100% 환불 처리를 해드리고 있고, 네, 엔진 미션은 저희 자체 보증으로 한 달 1000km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진짜요? 오, 대박. 이거 진짜 좋다. 우와. 만약에 제가 저거 사가지고 제가 넘어진 다음에 이거 사고 차였어요.
네. 네.
넘어졌던 차잖아요. 이렇게 우기면은 100%.
저희도 이제 출고될 때 저희가 다 사진이나 검수 확인을 다 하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가장 궁금한 게 요즘 난리잖아요. 이륜차 시장에서 가장 크게 바뀐 법. 이륜차를 등록을 하려면 기존에는 개인 간의 거래에서 등록을 하고 서류만 가지고 가서 딱 구청에서 신고만 하면 내 명의가 됐는데 이제는 사용 검사를 하고 통과가 되어야지 등록이 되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용 검사라는 거는 직접 하셔도 되고요. 저희 쪽에서 대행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다우니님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하면 무료로 서비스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오! 여러분 나 지금 그거 같아. 막 기업과 기업이 막 만나가지고 막 네고왕 같이 막 이렇게. 좋아요. 그럼 명의이전 다우니 유튜브 보고 오신 분들은 명의이전 등록 8만 원 서비스. 거기다가 사용검사 등록 비용이 원래 15만 원인데 5만 원으로 할인!
이 부분은 저희가 이야기된 건 없는데 긍정적으로 검토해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laughs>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 게 저희가 이제 전국 이제 무료로 탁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국 어디든지 저희가 무료 배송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 이거는 그러면 이제 다우니 유튜브를 떠나서 그냥 모든 분들에게 해당하는.
네, 네, 맞습니다.
와, 이건 진짜 편하다. 다랄라.
무료 탁송 서비스 지금 배송을 나가는 겁니다.
잘가. 좋은 주인 만나서 행복하게 달리렴. 오, 타이어도 미쉐린이야.
여러분, 이제 출발합니다. 아, 좀 떨리네요. 예. 근데 옷 색깔이 나랑 비슷해. 일단 타자마자 여러분 느껴지는 건 너무 커요. 앞에 모니터에 옆에 스피커에 기름통도 크고. 이거 중립 들어오나요? 아니 이거 시속기어네? 시속기어 무서운데. 아, 이걸 안 돌렸구나. 깔면 어떻게 돼요? 깔면 여기서 알바? 다녀올게요. 아, 간다! 난 몰라! 아! 와! 너무 무거워! 잠깐만! 너무 무거워! 와, 긴장돼. 오늘 저의 로글을 처음 타기 때문에 라이더 친구를 제가 초빙했습니다. 와, 이거 초반에 무게중심이 진짜 무겁다, 확실히. 와, 이거 내가 탔던 바이크랑 완전 다른데? 이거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돼! 이거 앞에 길막하지 마세요. 저 후진 못해요, 진짜로. 제발, 사장님. 큰일 났다, 우리. 나 이거 후진 못하는데? 여기 피해주시면 일로 나가자. 이거 바이크 돌리기 어려울 것 같아. 와, 이거 진동 어마무시하네. 이게 뭔가 신형 엔진이어서 그런가? 처음에는 엄청 부드럽게 걸렸는데 이거 진동 엄청 심해. 나 자갈밭에서 넘어진 기억이 있어서. 오씨.
발타치 감지 감지 감지.
오케이. 오, yes. 통과, 통과. 자갈밭에서 유턴만 안 하면 돼. 아, 여러분, 식은땀이 지금 아주 줄줄 나는데요. 와, 제가 모든 바이크를 너무 만만하게 봤던 것이 아닌가. 이 친구는 와, 체급이 와, 진짜 크다. 와, 일단 어느 정도 적응하고 있어. 그래? 잘 어울려? 아, 더워. 멋있는 거는 이거 끝판왕이지. 역시 바이크는 달리면 다 똑같아! 적응하니까 좋아요. 와, 이거 멋있다. 나 사람들이 로글을 왜 타는지 알겠다. 와, 긴장돼. 공랭식 엔진. 이거 완전 바닥 뚫고 가는 느낌 들어요. 완전 무거운데 밑으로 차 깔려가지고 둥둥둥둥둥둥둥 하면서 가는 느낌? 근데 차가 막히네. 이럴 때 로글은 되게 안 좋은데? 나 이거 계속 가다 서다 반복해야 되잖아. Oh no. 이게 그리고 딱 그 운전자가 바라보는 시선에서 되게 멋있는 게 RPM 계기판이랑 속도 계기판, 옆에 전압 계기판, 연료 계기판, 그리고 앞에 메인 디스플레이까지 엄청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딱 봤을 때 와, 나 개쩌는 바이크 타고 있구나, 이게 느껴집니다. 기존의 R90는 뭐 계기판 하나 있었거든요. 와, 진짜 차 탄 것 같아. 여기만 보면 그냥 자동차야. 어때요? 저 좀 멋있나요? 나 지금 내가 타는 모습 보고 싶다.
야, 지금 앞에 투싼이 있는데요. 저랑 지금 빵이 비슷합니다. 후! 잠깐만, 잠깐만. 일단. 우와, 뭐야, 소리 뭐야, 우와! <laughs> 아니, 그리고 은근히 바이크가 스포티해. 이런 소리나 이런 게, 와. 와, 더워 죽을 뻔했다. 오, 시원해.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와, 너무 시원해. 와, 이거 진짜 우주명차다. 달리니까 대박이다. 와, 아니, 그리고 이 배기음 소리 거기 들려? 배기 소리가 미쳤어요. 와, 무슨 탱크야, 탱크. 순정 소리도 엄청 좋다. 아니, 이 딱 달릴 때 여러분 초반에 악셀 링 할 때 보세요. 우와, 보세요. 그래. <laughs> 우와, 탱크야, 탱크. 와, 이 3000 RPM에서 4000 RPM 올라갈 때 소리가, 이건 정말 제가 지금까지 바이크 오래 타면서 처음 들어보는 진짜 호랑이 울음소리예요. 야! 아, 시원해! 나의 겨드랑이야! 말라라! 이제 조금 여유를 갖고 있어요. 달리니까 무게중심이 진짜 낮다. 훨씬 좋다. 근데 가만히 서 있을 때, 와, 너무 무거워서 무게중심 잡기가 초보자분들은 진짜 힘들 것 같아. 나도 아까 출발할 때 좀 놀랐었거든. 근데 달리니까 여러분 벌써 저 요리조리 하고 있어요. 오늘 나랑 약간 의상이랑 다 찰떡 아니야? 아니, R90에서 돈 좀만 더 주면 살 수 있어. 얘 적산거리도 4000km야. 왜요? 저 후진 못해요 진짜로. 원래 R90만 고민을 했거든요. 제 후보에 R90밖에 없었어요. 사실 로글 스글은 아예 갈 생각도 없었습니다. 근데 우연히 보다 보니까 로글이 3천만 원 초반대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면 R90 살 돈에서 신차값에서 조금만 돈 더 주면 살 수 있겠는데? 보니까 진짜 있더라고요. 로글 탄다 하면은 그냥 끝이잖아요. 로글? 오케이! 끝! 너 로글? 오케이! 인정! 약간 이런 느낌이다 보니까
다랄라.
여러분 어찌저찌 잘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크다. 마음을 한시도 놓을 수가 없어. 진짜 이게 약간 멋있는 만큼 부담이 따르는. 이거 왜 중립이 안 먹지? 다 내렸어. 아니 이게
어깨를 살짝 움직인 다음에 해봐. 아, 그렇지.
안 돼! 자꾸 1단으로 올라가.
팔에 힘 빼고, 다리에 힘 빼고, 그냥 툭 해봐.
다리에 힘 빼면 바이크 넘어질 것 같아. 지금 너무 내가 몸에 힘을 주고 있나 봐, 긴장해서. 빨리 달리고 싶다. 이게 한번 해보면은 괜찮은데 처음 타면은 좀 어렵더라고요. 이게 약간 팍 하면 1단 되고 그 반의 반만큼 아주 톡 해야 되는데 탁이 아니라 톡 해야 되는데 그게 잘 모르겠어. 톡. 아!
지금 너무 많이 올린다. 천천히 해봐.
야, 그리고 이거 엔진열 많이 올라온다. 와, 오른쪽 다리가 진짜 뜨거워요.
한 번 데이면 그냥 0.001초만 데워도 다리 화상이 보입니다.
여기 방열판이 있는데도 어? 개 뜨거워! 어머, 어떡해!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어머!
만지지 마.
아니, 왜 이렇게 이따구로 만드는 거야?
뜨거울수록 간지나요.
뜨거울수록 간지난다고? 미쳤나봐! 아니, 이렇게 비싼 바이크가 연료 탱크만 안 뜨겁고 나머지 방열판 대도 손만 갖다 대도 지금 화상 입을 것 같은데 이거 나중에 이거 저같이 이렇게 얇은 바지 입고 타고 이거 또 화상 입으면 어떡합니까? 이거 방열판 좀 제대로 대주십시오. 나 옛날에 타던 바이크들 기준에 타던 바이크들도 아무리 머플러가 길고 멋있어도 방열판은 튼튼했단 말이에요. 와, 진짜 뜨겁네. 맨손이 아니라 장갑 낀 손으로 잠깐 만졌는데도 뜨거움이 느껴졌는데 이거 맨다리로 되었다고 생각하면 이거 그냥 화상 정도가 아니라 그냥 다리 잘립니다. 잘려. 다랄라. 와, 내가 공랭식 할리를 아직 제대로 타본 적이 없잖아요. 할리를 타도 수냉식이었지 그 전에 샀던 바이크들도 다 수냉식이었으니까 이게 약간 찐 공랭식 할리 소리네. 이야, 이거 순정도 이런데 와, 예전에 할리 타시던 배기 튜닝하고 다니시던 분들은 그래서 이 소리 때문에, 이 청각적인 즐거움 때문에 타시는구나. 그리고 갑자기 확 당겨도 토크는 센데 이 바이크가 앞에서 막아주고 바이크 무게가 있다 보니까 막 이렇게 제껴지지는 않아요. 진짜 오픈카 타고 달리는 느낌? 그냥 갈 때는 그냥 뚜따 하고 가는 것 같아요. open airing하고 오픈카 타고 가는 느낌이에요. 와, 로고에 미쳤다. 달릴 때 진짜 하나도 안 힘들고 포지션도 엄청 편안하고. 이야, 방금 rev matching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살짝 해봤는데 와, 뿌덕 하는 소리 났어요. 아, 또 중립 맞추기. 오, 이제 맞췄다. 나 이제 잘한다. 여러분, 계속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 되나봐요.
신호 바뀌었어.
다랄라. 목적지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호수다, 호수! 일단 호수가 진짜 예뻐요. 오, 여기는 기흥호수. 오, 여기 또 다른 라이더분들이 이렇게 계시네요. 자전거를 타고 계세요. 와, 예쁘다. 우와, 대박. 오늘 제가 타고 온 로글. 와, 여러분 저 지금 다 젖었어요. 진짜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요. 긴장해가지고. 보이세요? 지금 진짜 큰 거 보이시죠? 사이즈. 바이크 이만한데 모닝이랑 거의 똑같아, 크기. 보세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 앞에가 이 프론트가 이렇게 묵직하고 크니까 제가 긴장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17 엔진이에요. 이게 신형 엔진인데 신형 엔진은 로드글라이드 ST에만 들어간다고 합니다. 로드글라이드 스페셜은 기존의 114 엔진이 들어간다고 해요. 뭔가 신형 엔진을 저는 처음 타봤는데 약간 좀 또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의견을 남겨주세요. 117 엔진과 114 엔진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인지 저도 좀 궁금하네요. 어쨌든 114 엔진보다 배기량은 더 늘어났다고 해요. 한 60 정도 더 배기량이 늘어났다고는 하는데 저는 확실히 이 신형 엔진으로 바뀌면서 좀 더 뜨거워지고 좀 더 스포티해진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아이고 곱다 고와. 고운데 너무 크다 정말. 아이고 여기가 너무 크다 진짜. 여러분 여기 앞에가 너무 커요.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우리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내가 너를 감당할 자신이 없다. 너 너무 무겁고 너무 크다. 왜 또 왜? 여러분 카메라가 지금 살려달라고 하니까요. 카페에서 잠깐 쉬었다가 빨리 복귀해보도록 할게요.
지치셨나요?
아니요. 지치지 않습니다. 라이더는 지치지 않습니다. 얼박사도 먹고 당 딸리니 크로플도 먹고요. 역시 라이딩 후 먹는 커피와 빵. 여러분 오늘 정말 제가 로그를 타게 될 줄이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거든요. 막상 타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날씨도 너무 좋고, 그리고 딱 여기가 라이딩하기 좋은 위치여가지고 나중에 이제 제가 바이크 사면은 여기 카페 바리 하면서 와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바이크도 구경하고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카페 바리로 여기 스트리트 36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로글은요 여러분 타보니까 확실히 와, 제가 좀 다루기는 어렵다. 대신에 진짜 편안하고요. 그리고 막상 출발하면 무게중심도 진짜 좋고요. 그리고 진짜 편의 기능 미쳤어요. 막 짐 접대함부터 앞에 막 모니터부터 해가지고 중고 바이크인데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진짜 3천만 원대면 중고로 새거 같은 바이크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좀 고민이 됩니다. 과연 저의 결정은 어떤 걸로 했을지 다음 영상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제가 바이크 컨텐츠 너무 많이 못 올려서 진짜 진짜 죄송하고요. 여러분 진짜 재밌는 컨텐츠 다음 영상에 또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할바.
Said the truth, we can't go any road. Need you now. Let's change the clothes we have a try. You know how you make me feel alive. Come close to me, I'm obsessed with your different kind of style. Don't you ever leave, stay by my side. Hold my hand, 'cause I don't have much time.